이게 그냥 완전 자기계발서 재질의 책이거든요. 근데 진짜 보고 <laughs> 아, 이거 약간 구토 아니고 <laughs> 약간 눈물 약간 촉촉. 음. 어, 입이 안 떨어져. <laughs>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민음사 마케팅부 조아란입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이천이십이 년 검은 호랑이 해가 밝았습니다. 저도 호랑이 띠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저의 해라서 올 한 해가 아주 기대가 됩니다. 기세가 등등한 상태입니다, 제가 지금. 아무튼 저처럼 호랑이 <laughs> 선생님들도 호랑이띠가 아닌 분들도 모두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 원하는 일 다 이루어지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신년 목표를 한번 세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제가 또 올해 첫 출근했으니까 또 의미 있게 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지하로 내려가가지고 딴짓은 또 <laughs> 자리에서 하면 안 되니까 <laughs> 지하로 내려가서 한번 올 한 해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 계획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하겠지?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새해 첫 괴롭힘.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나를 기다리는 자, <laughs> 이렇게 지하 스튜디오에 내려왔고요. 저의 이제 신년 목표를 하나씩 야무지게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켜야 될 텐데. 한 달에 한 번 새로운 시도 하나씩 하기. 제가 새로운 시도 하나씩 하기? 라고 했을 때 이거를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뭔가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하긴 하는데 최근 들어서는 또 니 멋대로 사는 것 같거든요. <laughs> 새로운 시도가 아니라 그냥 이것저것 껄떡대면서 <laughs> 그래가지고 이번 달에는 요걸 한다, 다음 달에는 요걸 한다, 이렇게 한 가지씩 목표를 딱 정해가지고 새로운 걸 좀 야무지게 하는 그런 한 해가 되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준비했고, 아마 이것저것 많이 기웃기웃 되시는 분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뭔가 계속 열심히 하고 있어. 부지런하게 이것도 시도하고 저것도 시도하고 할 텐데 마음속에 불안감이 있을 거예요. 내가 뭐 하나 끝까지 제대로 못한 사람이 아닌가? 끈기가 없는 사람이 아닌가? 저도 그랬거든요. 아, 내가 십이 년 차인데 전문가라고 할 수 있나? 라고 했을 때도 늘 의문이 남고 스스로 좀 우울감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모든 것이 되는 법이라는 책을 읽게 됐어요. 이거 예전에 라이브 할 때 콜링북스에서 샀다 <laughs> 그러고 그냥 소개하고 넘어갔는데 진짜 읽었다는 거. 이번에 진짜 읽었는데 이게 그냥 완전 자기계발서 재질의 책이거든요. 근데 진짜 보고 약간 <laughs> 아, 이거 약간 구토 아니고 <laughs> 눈물이 약간 고일 정도로 위로를 받았던 게, 직장에서나 어디서나 사회적으로나 뭐 하나를 정말 오래 파가지고 전문가가 되는 게 엄청나게 가치 있는 일이고 모두가 그렇게 되어야 한다라는 메시지가 되게 확고하게 있는 사회에 사는데, 다능인 multi potentialite라는 개념이 나와요. 많은 관심사와 창의적인 활동 분야를 폭넓게 다루는 사람으로 추진력과 호기심이 많은 게 특징.
내가 음악을 해야겠다 그러면 여기 일직선의 길로 이렇게 가, 잘 가는 사람들 있잖아. 아, 나 음악에 미쳤어 이러면서 음악가가 돼. 그리고 미술을 잘해. 그러면 디자이너 길을 가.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미술도 했다가 음악도 좀 재밌는 것 같고, 그리고 전혀 상관없이 갑자기 뭐 사회복지에 내가 좀 관심이 있는 것 같아. <laughs> 그러면서 이것도 좀 기웃, 저것도 좀 기웃 해보는 게 그 순간순간에 진짜 너무 재밌고 좀 진심인 거예요. 근데 제가 기웃기웃했던 모든 분야에 전문가가 될 만큼 뭔가 파고 들어간다거나 끝장을 본다거나 이럴 정도 열정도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그냥 늘 뭔가 떠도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 책에서는 그런 사람들이 다 자기의 길을 만들어 가고 있는 중일 뿐이지 열심히 못한 사람, 포기를 잘한 사람이 아니다 라는 게 이 책 전체에 나와 있는 메시지예요. 그리고 말로만 아니야 너는 그래도 잘하고 있어 이런 게 아니라 구체적인 예를 들어가면서 이런 사람들에게는 어떤 식의 회사가 맞는지, 어떤 식의 프로젝트가 맞는지 조목조목 얘기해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읽고 내가 뭔가 새로운 걸 계속 시도하는 사람인 거는 오케이, 그래 나는 그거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게 했고, 그러면 그 안에서 좀 중구난방으로 경험했던 경험들을 좀 모아보자 해가지고 그냥 매달 하나씩 경험을 정하고 그 경험을 조금 소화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자 해가지고 소비만 하지 말고 응, 소화를 시키자. 망했다 벌써. 그렇지만 괜찮다. <laughs> 두 번째는 한 달에 한 번 문화생활하기. 아니 뭐 출판사에 다니면서 또 문화생활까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뭔가 좀 삐뚤어져 있었어요. 그동안에. 오랫동안 <laughs> 사실은 연극, 영화, 전시 되게 다양한 분야와 협업할 일이 진짜 많은데 다 일 같은 거예요. 협업 제안이 들어오거나 저희 같이 일을 하거나 그럴 때 공짜 티켓 이게 아니고 <laughs> 아, 또 연장 근무인가? 약간 이런 생각이 그냥 가슴속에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삐뚤어진 마음을 얼른 고쳐먹고 <laughs> 좀 즐겨보자. 실제로 작년 말부터 이런저런 전시들을 가고 경험을 하고 하니까 또 너무 재밌고 새롭고 또 영감도 많이 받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취향 있는 사람이 돼야지 매력 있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 취향이라는 것도 타고나는 것도 물론 있겠지만 계속해서 좋은 걸 보고 좋은 걸 듣고 좋은 책을 읽고 이런 과정에서 내가 좋아하는 게 이거구나 아니면 싫어하는 게 이거구나 이런 식의 좀 인풋이 있고 그거를 또 소화시키는 과정에서 나오는 거지, 나는 엄마 뱃속에서부터 좋은 취향을 갖고 태어났지 이런 사람은 뭐 있을 수도 있겠죠? <laughs> 아무튼 그렇지만 그게 이제 보통의 케이스는 아니다. 지금부터라면 하면 늦지 않지 않을까요? 어쩌면 마흔이 되기 전에 <laughs> 좋은 취향인이 되어 있지 않을까. 아무튼 그런 희망을 가지고 노력해보려고 합니다. 노력할 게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진짜. 삼 번은 인력 챌린지 삼백육십오 일 하기. 아니야. <laughs> 내가 늘 이 삼백육십오 일 하기로 해가지고 망했던 것 같아. 삼십일 일 하기. 음. <laughs> 제가 늘 이런 식으로 목표를 잡았던 것 같아요. 나는 뭘 해서 매일 이걸 해야지 막 이러면은 한 삼, 사 일 하다 보면은 안 해. 그럼 망했어. 일 년치의 목표가 삼 일 만에 망한 거야. <laughs> 그러니까 얼마나 좌절이 깊어요. <laughs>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고 한번 인력 챌린지를 해볼, 해보려고 하는데 인력 챌린지가 더, 더 여기 현실적인 이유가 뭐 할 게 없어. 내가 막 그냥 뜯고 사진 한 컷 찍어가지고 뭐 올리고 안 올려도 좋고, 일력을 한 장 뜯어서 오늘 날짜가 같다는 걸 그냥 감각하는 거를 한 달 했다? 그것도 성공이잖아요. 그런 작은 성공들을 좀 쌓아가는데 일력 챌린지가 저한테는 지금 되게 좋은 일인 것 같아요. 저는 일력이 웬 말이야. 월력 같은 것도 여름인데 갑자기 막 여전히 이월에 있고 이런 경우 <laughs> 있지 않나요? 월력인데도 막 다섯 장 한 번에 뜯고 막 <laughs> 직장인들이나 아무튼 요즘 현대사회에 살아가는 많은 분들이 어제랑 오늘이랑 거의 비슷하고 이러니까 왔다 갔다 출퇴근하고 나면 막 한 달 지나 있고 이러니까 사실 월력도 그렇게 밀리게 되는 게 이상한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든 일력 챌린지를 하게 되면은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일력 한 장을 뜯어, 아니면 잠들기 전에 한 장을 뜯어, 이런 게 그냥 아 오늘도 하루를 열었다, 아니면 오늘 또 하루를 닫는구나 하는 것들을 그냥 시간을 조금 물성으로 감각할 수 있는 좋은 챌린지인 것 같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별거 아니니까 한번 해보시라는 말. <laughs> 그리고 설령 올해 일력을 한 달만 밖에 못 뜯고 십이월이 됐다고 하더라도 내 자신을 너무 미워하지 말자. <laughs> 왜냐면 난 한 달만큼 성공했으니까. <laughs> 다음 거는 한 달에 한 번 인생의 사건 기록하기. 아니 또 틀렸어. <laughs> 어, 왜 이래 진짜? 제가 신년을 맞이해가지고 인생 선배님의 에세이를 한 권 읽었는데 노라 에프런이라는 극작가이자 감독, 영화 감독이 쓴 내게는 수많은 실패작들이 있다라는 책입니다. 시애틀의 잠 못 이루는 밤, 줄리 앤 줄리아 이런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고전 로맨틱 코미디물을 쓰신 분이에요. 칠십일 세에 돌아가셨는데 그 즈음 쓰신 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이가 든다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가장 많이 나오고 거기서 오는 아주 재밌고 통찰 깊은 그런 문장들이 많은 책이에요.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 라는 챕터로 시작을 해가지고 나이가 들면서 원래 알았던 것들을 계속 까먹고, 그리고 백화점에서 누군가 나한테 너무 반갑게 인사를 했는데 누구지? 이런 거야. 잠깐 생각해보니까 자기 동생인 거야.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그 동생을 만나기 위해서 내가 그 백화점에 간 거였던 거야. <laughs> 이런 식으로 되게 황당하고 그렇지만 나이가 들면서 나한테 너무 자주 일어나는 일이다. 어쨌든 나이가 들어간다는 거에 대해서 엄청 아 엿같네 약간 이런 <laughs> 에이 엿같네 이런 얘기를 하지만 이런 에피소드를 글로 남긴 거고 제가 그걸 지금 읽고 있잖아요. 그거 보는 것만으로도 되게 위안이 되고 그거 자체로 되게 용기가 느껴지는 거예요. 나이가 든다는 걸 인정하는 것 자체가. 그리고 재미있는 통찰들이 많아요. 사람들이 지치지도 않고 매번 놀라는 게 더 충격적인 이십오 가지 사실 이런 챕터가 있거든요. 회고록으로 출간된 거의 모든 책들은 애초에 소설로 쓰였다. 하지만 에이전트 혹은 에디터가 회고록으로 포장해 놨겠다고 설득한 것이다. <laughs> 일에서는 원래의 좋은 의미로서의 시너지 같은 건 존재하지 않는다. 주식시장에 대해 제대로 설명할 도리가 없는데도 사람들은 늘 설명을 시도한다. <laughs> 되게 솔직한 글들이 많은데 저는 그게 좀 열려서 나오는 것 같아요. 나이가 들고 이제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는 사람들이 쓴 글 같은 걸 보면은 진짜 중요하고 그리고 내가 좀 더 신경을 써야 되고 안 신경을 안 써도 되는 그런 관계들이나 이런 것들이 더 단호해지는 순간들이 글 같은 데 되게 나타나는 것 같은데 그런 게 좀 저는 위안이 되는 것 같아요. 우리는 되게 전전긍긍하잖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그 사람 나한테 그러면 안 되지 이런 식의 어떤 막 관계에서 오는 그런 전전긍긍들이 있는데 이렇게 좀 인생 선배님들이 <laughs> 쓰신 글을 보면은 조금 더 멀리서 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가장 감명 깊었던 부분은 앞부분에 자기의 젊은 시절 커리어에 관련된 부분이 많이 나오거든요. 노라 에프런이 천구백오십 년생인데 그 당시에 부모님도 다 헐리우드에서 잘 나가는 작가고 감독이셨거든요. 그래서 엘리트 교육을 다 받은 거야. 내가 글 쓴 일을 하고 싶다 해가지고 언론사에 맨 처음에 취직을 하려고 apply를 했는데 그 당시에는 남자들과 똑같이 교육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할 수 있는 직업이 우편물 거르는 거? 불매원으로 취직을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도 그때는 그런 시절이었다. 하지만 내가 그렇게 시작을 해서 버티는 시간들을 지나고 저널리스트가 되고 나중에는 시나리오 작가가 되고 유명한 감독이 됐잖아요. 그런 이야기들을 담담하게 풀어가는데 나는 뉴욕포스트를 사랑했다. 그것도 물론 동물원이었다. 에디터는 완전히 호색한이었고 경영 담당 에디터는 사이코였다. 때로는 직원의 반 이상이 만취 상태인 것 같기도 했다. 하지만 나는 오랫동안 저널리즘을 사랑해왔다. 나는 편집실을 사랑했다. 저널리즘에 종사하는 그 집단을 사랑했다. 담배를 피우고 스카치를 마시고 포커 치는 걸 사랑했다. 나는 어떤 것에 대해서도 깊이 알지는 못했지만 어쨌거나 그 직업에 종사했다. 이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살아남지 못하고 힘들고 뭐 이런 고난들만 나열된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내가 하는 일을 사랑했고 내가 하는 일에서 어떤 의미를 발견했다, 이런 것들이 똑같이 병치돼서 나오거든요. 전 그런 감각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나는 힘들었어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더러운 쉣도 있었지만 <laughs> 사랑도 있었다. 그게 좀 인생이잖아요. 돌아봤을 때 너무 힘들었다, 싫었다 이런 감각들이 강렬하기 때문에 오래 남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굳이 찾아보자면 좋았던 순간들, 그리고 내가 사랑할 만한 거리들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부분들을 양쪽 다 담담하게 보여주는 인생의 어떤 진실을 보여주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뭉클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까지 대단한 글은 아니지만 이런 게 좋았고 이런 거는 좀 힘들었고 그런 순간순간들을 좀 기록하면 진짜 좋긴 하겠다라는 생각이 다시금 들었달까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매일 일기 쓰기 하면 또 실패할 게 뻔하니까 <laughs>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내가 좀 한 달을 돌아보고 내가 배웠던 것들, 나를 기쁘게 했던 것들, 이런 것들을 그냥 좀 회고하는 그런 시간을 올해는 꼭 가져봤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네 번째로 다짐을 했습니다. 네. 다섯 번째 마지막, 민사티비 구독자 이십만 달성. 내 의지로 할 수 있는 것 같지 않죠, 어쨌든. <laughs> 그래도 작년 한 해 동안 구독자가 두 배가 됐더라고요. 그 전에 비해서. 그래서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됐지? <laughs> 이게 왜 잘 되고 있는 거지? 이런 생각을 저희 같이 일하는 팀들이 다 좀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 와중에 제가 인간적인 브랜드가 살아남는다라는 책을 읽게 되고, 이거를 진짜 자주 얘기했는데 연주 또 안 읽겠지? <laughs> 전체적인 책은 어떤 내용이냐, 브랜딩에 관련된 내용인데 더 이상 기업이 광고나 마케팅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시대가 지났고 이런 주도권이 다 소비자에게 넘어갔다. 그런 사회에서는 소위 말하는 마케팅 활동이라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더 이상 하나도 안 먹히는 시대가 된 거예요. 마케터들이 이제 뭘 해야 되냐면 마케팅을 하지 않으면서 마케팅하기 이런 거 있잖아. <laughs> 마케팅이 아닌 것처럼 마케팅하기. 아니, 것처럼도 안 돼. 진짜로 안 해야 돼. <laughs> 졸라 힘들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인간적인 브랜드가 살아남다 제목 딱 보시는 것처럼 어떤 사람이 되게 인간적이다 이런 걸 하, 얘기할 때 나한테 잘 보이려고 해, 아니면 자기 스스로 좋은 사람이라고 막 얘기를 해 인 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이 되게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좋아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브랜드도 과시적으로 막 우리는 이런 혁명적인 제품을 냈고 막 우리는 이렇게 멋진 기업이고 이렇게 떠드는 거 더 이상 안 먹힌다는 거지. 그 자리에서 자기가 할 일, 사회에 기여하는 일, 그리고 직원들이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일터, 이런 것들이 되어야지 거기서 나오는 메시지, 모든 컨텐츠들이 진실성을 띠게 되고 그리고 그 진실성만 이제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진짜 브랜딩, 마케팅이 된다라는 얘긴데요. 되게 재밌는 파트들이 많았어요. 저희가 유튜브를 하면서 직원들이 나오는데 이렇게 잘 될 줄 알았냐 이런 얘기들을 막 듣는데 저희도 사실은 막 당연히 직원들이 나오면 잘 되지, <laughs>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약간 이런 식으로 그게 생각했던 게 아니잖아요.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고 그 중에는 진짜 우리가 의지로 선택한 것도 있고 상황이 그래야 했기 때문에 했던 것도 있고 등등 있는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끼리 막 이렇게 근데 이런 거 아닐까? 저런 게 아닐까? 라고 생각했던 여러 가지 썰들이 있단 말이야. <laughs> 그런 썰들을 마크 더블유 셰퍼 선생님께서 <laughs> 무려 책으로 정리해 주셨다. <laughs> 정말 놀랍, 놀랍다. <laughs> 어떤 로고나 노래 또는 브랜드의 일부를 사랑할 수는 없다. 하지만 어떤 사람을 사랑할 수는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그런 얘기를 저희가 뒤에서 많이 했거든요. 어, 왜 갑자기 이렇게 팬이 생겼을까? 라고 생각했을 때 예전에는 저희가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긴 했지만 얼굴이 없었던 거죠. 그런데 여기서 뭐 편집자들도 나오고 마케터들도 나오고 하면서 그 사람들의 얼굴을 직접 볼 수 있게 된 거잖아요. 브랜드가 아니라 그 뒤에서 일하는 사람들. 요즘 그런 말 있잖아. 뭔가 뭐 뒤에 뭐 있다, 사람 있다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것처럼 차가운 로고로만 인식을 할 수 있었던 브랜드가 그 뒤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어떤 분투기나 일하는 이야기나 이런 것들로 자연스럽게 드러나면서 그 브랜드에 대해서 정말 애정을 가지게 되는 그런 과정들, 그리고 어쨌든 직원들이 나와서 하는 거에 대해서도 직원들이 뭔가 열성적인 팬이 돼서 브랜드를 홍보해야 된다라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진짜 그 브랜드의 팬인 좋은 직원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회사도 진짜 진정성 있게 직원들을 대하고 대우를 해주고 직원들이 자율성을 가지고 진짜 애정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지 진짜 팬인 직원들이 생겨나고 사람들에게 우리 회사에서 만드는 이런 게 진짜 좋잖아 라고 이야기를 할 때 훨씬 더 이렇게 진정성 있게 받아들이게 된다, 이런 얘기인데 저희가 그간에 민음사 티비를 이끌어왔던 방향성이랑 최근에 그런 마케팅의 흐름 이런 것들을 짜맞춰 볼 때 오? <laughs> 대박인걸?
<laughs> 여기서 이제 그냥 대표님만 잘 해주시면 된다. <laughs> 이렇게 새해 다짐을 다섯 가지를 세워봤는데요. 새해를 시작할 때 이렇게 문서화된 목표를 세워본 지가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laughs> 또 여러분 덕분에 갓생에 좀 더 가까워진 것 같아서 <laughs> 미리 감사를 드리고요. <laughs> 제가 오늘 목표를 세우면서 최근에 되게 즐겁게 읽었던 책들 세 권을 알차게 소개해봤는데 여기에 또 민음책이 없지 않겠습니까? 제 흐르는 눈물은 선생님들께서 <laughs> 서점에서 <laughs> 민음사로 검색해서 혹시 재미있어 보인 책이 있다면 사주시는 걸로. <laughs> 이렇게 또 말로도 하고 글로도 쓰고 하니까 조금 더 알찬 한 해를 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여러분들도 <laughs> 저보다, 저보단 잘하시겠죠? 그거를 여러분들이 아주 유능감으로 삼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내가 조아란 차장보다는 저거 한 장은 잘 쓸 수 있다. <laughs> 저도 이제 제자리에 차분히 앉아서 다시 한번 이제 새기면서 깨끗하게 옮겨보는 <laughs> 시간을 저 혼자 가져보도록 하고요. 아무튼 어떤 목표를 세우셨는지 댓글로 남겨서 박제하고 우리 같이 더 동기부여 돼가지고 힘찬 흑호랑이 해를 보낼 수 있도록 <laughs> 해봅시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